아이고, 올여름에 뭐 너무 습하고 덥고 콜이 많아갖고 참 정신없이 움직였네. 야, 이게 날씨가 좀 풀리고 하니까 지금 요래 좀 놀러도 다니고 참, 어? 좋네.
그러게, 오동작 때문에 대응하느라고 다들 고생 많았지 뭐.
간만에 이래 나오는 거니까 푹 쉬다가 옵시다.
좋지. 근데 요즘에 이런 터널이 많이 생기는 것 같던데, 이런 터널에도 소방시설을 어떻게 설치해야 돼?
이 길이에 따라서 설치되는 소방시설이 다르거든. 내가 지금부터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봐. 터널 길이가 500m 미만일 경우에는 소화기를 50m 간격으로 두 개씩 비치를 하면 되고, 4차로 이상 터널일 경우에는 소화기를 50m 간격으로 양쪽 엇갈리게 지그재그로 설치를 하면 돼.
어, 그렇구나. 소화기만 있으면 되는구나. 그럼 더 긴 터널은 또 뭐가 필요해?
그리고 500m 이상 1000m 미만의 터널에는 소화기, 비상경보 설비, 비상조명 등 비상 콘센트 설비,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설치를 하는데, 소화기나 비상경보 설비, 비상 콘센트 설비는 50m 간격으로 설치를 하고, 4차로 이상 터널일 경우에는 양방향으로 지그재그로 엇갈리게 설치를 해. 그리고 터널의 출입구나 방재실에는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무선기 접속 단자를 설치해서 소방대 간의 원활한 무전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해.
와, 이거 터널이 길수록 차선이 더 많을수록 소방시설을 더 많이 다양하게 들어가네. 그치?
아직 끝난 게 아니야. 1000m 이상의 터널의 경우에는 제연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 자동화재 탐지 설비, 연결 송수관 설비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야 하거든. 제연 설비나 자동화재 탐지 설비 외에 옥내 소화전이나 연결 송수관 설비는 아까 말한 것처럼 50m 간격으로 설치를 하고, 4차로 이상의 터널일 경우에는 터널 양방향에 엇갈리게 지그재그로 설치를 하면 돼.
와, 난 정말 이 단순하게 소화설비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소방시설이 있다는 게 정말 또 새로운 정보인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3000m 이상의 1등급 터널의 경우에는 물분무 소화 설비를 설치를 해야 돼. 위험도가 높은 터널에 물을 분사해주는 장치야.
아, 그렇구만. 터널 들어올 때마다 좀 불안했는데 이렇게 길이별로 소방시설이 달리 되어 있으니까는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아. 음.